안녕하십니까, 용문바이크의 김용문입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컨텐츠는요, 시마노기어 제일 많이 쓰시죠. 시마노든 캄파놀로든 스램이든 상관없어요. 이 기아를 사용하는 사용법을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 합니다. 많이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한데 또 의외로 가장 모르시는 부분이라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무슨 얘기냐? 고객님들이 이 기아를 다 이게 뭐 십일 단 기아, 앞에 이 단 기아 이렇게 해서 이십이 단 기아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뭐 뒤에가 칠 단이면 앞에가 삼 단이면 이십일 단 기아죠. 근데 이런 기아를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고객님들이 넣지 말아야 될 기아를 넣으시고 변속하는 타이밍을 놓치셔서 어떻게 해서 변속이 이루어지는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기본적인 제가 기아 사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음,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게 시마노 기아일 거고요. 또 우리 고객님들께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기아도 역시 시마노일 거예요. 시마노 기아의 사용법은요, 고객님, 절대, 절대적입니다. 절대. 다리에 힘을 쓸 때는 기아 변속을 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다리에 힘을 들여서 페달링을 하고 있을 때는, 네, 다리에 힘이 이빠이 들어가 있는 상태는, 네, 다리를 힘을 빼시고 헛바퀴를 돌린다는 느낌으로 기아 변속을 하시면 됩니다. 제자리에서 양쪽에 레버가 있죠. 앞기아와 뒷기아를 전부 다 이렇게 조작을 할 수 있게끔 돼 있는데 요걸 절대 동시에 누르는 일은 없으셔야 됩니다. 앞기아의 변속이 완전히 다 끝나고 뒷기아의 변속이 다 끝나고 하나씩 하나씩 동작을 하셔야지 기아가 이탈 없이 주행이 가능할 거고요. 그리고 내가 이제 오르막을 올라가기 전에, 오르막을 올라가기 전에는 반드시 미리 변속을 해서 올라가야지, 올라가는 도중에 변속을 하시겠다? 이거는 내가 타이밍을 모르면 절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뒷드레일러가 말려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고객님. 그렇게 되면 이 드레일러의 손상이 굉장히 심하게 오고요. 여기 요 행어라 그러죠. 요 행어 부속이 휘어져 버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거 초창기에는 누구나 한 번씩 자전거를 배우시다 보면, 예, 한 번씩은 이렇게 또 다 한번 해먹죠. 음, 부셔 먹어보고 그러고 나서 아, 이게 하면 안 되는 거구나, 그걸 느끼시면 이제 그때서야 이제 비로소 이제 고객님들께서 제대로 변속을 하시는데요. 절대입니다. 다리에 힘을 쓸 때는 기아 변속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오르막을 올라가기 전에는 미리 변속을 해서 올라가시고요. 올라가는 도중에 변속을 해야겠다. 그러면 내가 탄력을 받지 않은 이상, 그때는 절대 기어 변속을 하지 않는 걸로, 충분히 탄력을 받은 상태에서는 자연스럽게 페달을 돌리면서 힘을 빼고 변속을 하시면 네, 변속이 아주 잘 됩니다. 내리막에서 변속하는 거 어, 대환영이죠. 네, 아주 변속이 잘 되죠. 그리고 소리 없이 변속이 돼야 되는 거고요. 우당탕탕탕 소리가 들리면서 변속이 된다. 아, 그럼 내가 실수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게 정답입니다. 네. 자, 앞기아는요, 고객님, 이렇게 일, 이, 삼 단으로 이루어져 있는 애들이 있어요. 이게 어, 이렇게 일, 이, 삼 단으로 이루어져 있는 애들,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 자, 이 제일 바깥 링에서 이쪽이 일 번입니다. 일 번 기아를 걸지 않는 걸로, 일 번에서는 이쪽 칠 번을 걸지 않는 걸로, 이렇게 X자 기아를 사용하시게 되면 소음이 납니다. 소음이 나는 기아는 내가 빨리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긴 되지만 최대한 사용 시간을 짧게 해주고요. 소음이 안 나는 기아로 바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객님들께서 흔히 알고 계시는 이 이 번 링, 걸그룹도 센터가 가장 이쁘잖아요. 그죠? 이 센터가 하는 일이 가장 이쁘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걸었을 경우에는 전체 기아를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서는 이쪽을 걸지 말라 그랬고, 자, 일 번에서는 이쪽 칠 번을 걸지 말라 그랬죠. 근데 이 번 기아에서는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전부 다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장점을 갖고 있는 기아이기 때문에 어, 고객님들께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돼요. 예. 자, 삼 번 링, 이렇게 일, 이, 삼 번 링을 쓰고 있는 기아들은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X자로 가는 기아는 절대 사용을 웬만하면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고급 자전거 애들의 장점은 뭐냐면 링이 앞기아가 두 단으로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얘네들은 어느 칸에 가든 다 활용도가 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소음이 난다 그러면 그거는 샵에 가셔서 정밀 세팅을 한번 해달라 그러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설명드릴 자전거가 시마노 기아라 그랬는데, 자, 우리 고객님들 이 시마노 기아에 자, 이렇게 많은 날들을 달고 있다 보니까 이거는 지금 열한 개짜리거든요, 고객님. 십일 단. 자, 앞에는 하나, 둘, 이 단. 이렇게 이 번 링과 십일 번 링을 쓰고 있는데 어디가 일 번일까요?
우리 고객님들은 일 번의 기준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리고 제일 바깥쪽 링을 일 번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절대 아니죠. 안쪽이 일 번입니다. 안쪽 기아가 어, 자동차 기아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힘을 쓰는 기아가 바로 일 번 기아입니다. 그리고 가장 하이 스피드를 낼 수 있는 기아가 제일 마지막 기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십일 단 링이니까 십일 번 링이 바로 제일 바깥쪽에 있는 링이 십일 번 링입니다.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댓글 달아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감사합니다. 바이.